베이라는 데서 되 귀여운 딸기 버터 베이글을 시켜봤어요. 그, 속으로에 팥이랑 크림치즈가 들어가 있는 그, 베이글 빵인데 여기는 설탕 대신 에리, 스리톨? 그거 맞나? 설탕 대체제를 사용하고 밀가루랑 아몬드 가루를 써서 만드는데 그냥 밀이 아니고 통밀이었던 것 같아 네. 그래서 몇 번이라도 일반 빵보단 낫지 않을까 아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이게 뭐지? 어.. 표정이.. 이거 원래 이렇게 뜨는거 아니면 뭔가 잘 뜯는 방법이 있어 어. 이렇게. 이어에서 터진거 싫어해. 터졌어 이렇게. 생겨 게 이렇게. 단백질 과자 중에 카카오 크림치즈 소보로, 단파 소보로. 얘를 냉동 시켰다가 데워 먹으라고 써 있었거든요. 아. 냉장 하루 전에 해동하여 시원하게 드시거나 냉동제품 비닐 제거 후전자인지 혹은 에어프라이어 이거 시원하게 먹어도 맛있을까 저는 따뜻하게 먹어야지 아이 드라이 레스 뭐냐고 이씨. 한달 동안 녹즙 먹어야겠는데, 바나나랑 저번에 시킨 냉동 블루베리랑 오 사과랑 요거 케일를 같이 넣어서 스무디 해먹어야지 하고 시킨 거거든요. 근데 그 후기에도 되게 크다는 말이 있었어. 근데 아, 뭐 커봤자 뭐... 근데 이 정도라고? 이거 그... 옛날 왕한테 옆에서 구체질해주는 진짜 그 크기야. 제가 인데 유기농이라고 합니다 진짜 엄청나다 우유 마이베이직메일 좋은 이거 마켓컬리랑 메일유업에서 만든 우유라는데 저렴해서 저번에도 한번 시켰었어요 먹을만 합니다 또 얘는 GAP 인증받은 뭐 사과라는데 우선 알이 작고 그리고 이 GAP가 뭐라더라 봤는데 굿! 아그리컬처럴 프랙티시스 그래 우수 농산물 멋있게이 그래서 얘를 툭툭해서 같이 갈아먹을거예요 아니 저기요 왜이요 뭐가? <laughs> 물을 살짝 틀어 살짝이 안됐네 그냥 이렇게 틀어가지고 이렇게 야채로만 닦으면 되겠네 가루도 무지 베이킹초다 앰플로 이렇게 무침 시키는 거 그냥 껍질을 안 깎아갖고 그냥 이대로 스무디에 넣을거거든요 과일을 잘못 깎거든 그리고 결정적으로 연습할 생각이 없어. 난 그냥 이대로 살려고. 김장하는 것 같네. <목소리도> <어땠로. 웃음> 오, 어떤지. 됐어. 이제 냉동 블루베리, 사과, 냉동 시켜놨던 바나나, 케일 부치 한 장을 넣어서. 사모디를 만들 겁니다. <laughs> 미리 꺼내놔갖고, 살짝 녹았어. 블루베리! 블루베리가 넣어도 은근히 맛이 이렇게딱잘안 느껴지는 것 같아. 이 정도. 지금 이제 요만큼이거든요? 좋았어 가는 거야. 뚜껑 어딨니? 띠 옳지. 마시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제 네, 치우고. 喂，嗯，老师好，不是每天喝的，一般一个星期，哦，两三次吧。但是这个两三次，嗯，也是怎么说呢？比以前更多的，嗯，数字嗯，比以前更多了，对，对，嗯。 所以我有时候喝那个，那个叫什么来着？里边没有那个成分的咖啡，咖啡因，咖啡因，这就是让我们睡不着的那种成分。咖啡，啊，有很多词，一个是咖啡因，还、哎、一。 这个，嗯，嗯，那更常用的是咖啡因吗？嗯，我我怕晚上睡不着，所以就嗯喝那个没有咖啡因的咖啡，差不多每天喝一般两杯咖啡吧，因为这个让他们醒过来。 嗯，帮他们集中，嗯，嗯，所以听说他们已经是上瘾了，所以不喝的话，有时候头疼，没有力气，嗯，嗯，我有一个朋友，他晚上喝咖啡完全没有问题，就能睡着，嗯，对，嗯，一般。 我看的西方人，他们我、哦、早上喜欢喝咖啡，空腹喝咖啡，空腹是什么？啊，空腹？哦，这个要我说完全不行。那老师喝茶的时候也胃疼吗？笔记本。哦，路由器。 发给公司的管理者、啊，老师，我星期四有面试，那个一个月的那个短期对打工，嗯，晚一点可以吗？两点开始，然后三点结束，星期四对，哦最好，呵呵嗯好吧，圆梦。 哦，oh, 那这里说的“圆”是动词吗？动词的时候怎么用？那除了梦以外，还能接上什么别的名词吗？没有啊，那这个“圆梦”就是固定的。嗯，哦、oh,，那老师以前的梦想是什么？<laughs> 最近年轻人不用这个表实现愿望，嗯，那如果买了以后抛弃的话，这个意思是卖出去了还是不要了，或者哦不管的意思吗？虽虽然他那个狗是还是我的，但是。 完全不管不给他吃的东西，或者不给他洗的那个意思。哦，啊，那只说抛的话有没有这个意思？抛售，没有吗？哦，抛售，嗯，啊，这个就是碰了。 嗯哦 어, 什么,为什么?不关心了,嗯越来越多那个 Delta c r o m e 的感染者吗哦,嗯,现在, 한국呢,如果我没接触了那个被感染的人的话,不能去做那个PCR检查。 嗯，他们说，啊，那，嗯，现在我们不行了，而且，我、哦、怎么说呢？现在我们到了一种地步，我们更集中在我家里自己治好，嗯，自己做自己治好，嗯，空腹，呃、哦，抛弃，啊，放弃。 응, 너슬 승커야. 응, 응, 찐. 응. 어, 면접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여태껏 고등학교 졸업한 이후부터의 이력을 간단하게 정리를 하고, 어떻게 느꼈는지, 그 다음에 그 이후에, 혹은 그 과정 중에 어떤 구직 활동을 했는지, 경력이 아무것도 없는 그 기간에 왜 그랬는지 등을 좀 설명을 해야 될것 같고, 그리고 제가 영어 교육 관련 그 리서치 보조 업무에 지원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회사 관련해서 조금 정보를 얻고, 그 다음에 실제적으로 내가 교육시장 동향과 뭐, 영어 교육 전반에 대해서 음 관심이 있다는 걸 어느 정도는 어필해야 되니까 자료 조사도 한번 해서 면접 준비를 쫙 해보겠습니다.